안녕하세요, 올바르입니다. 좋은 하루 되셨나요? 얼마 전에 아마존에 대해서 얘기 드렸었는데요. 아마존의 commerce 분야의 상대자로 꼽을 수 있는 월마트가 최근에 마이크로소프트와 협력을 통해서 틱톡 인수에 나서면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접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 개인적인 생각과 뉴스를 더해 한 번 더 알려드리려고 만들어봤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생각은 월마트는 다양한 이유로 틱톡이란 무기를 갖고 싶어 한다는 점입니다. 월마트의 입장에서 생각해본다면 절호의 기회라고 여길 수 있는 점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소비자의 창출이나 광고, commerce의 플랫폼까지를 포함한 월마트 생태계의 확장이란 측면에서 말이죠. 틱톡 인수를 원하는 이에 대한 뒷배경에서의 짤막한 정리와 함께할 것 같습니다. 월마트와 틱톡 둘은 한쪽은 세계 최대의 오프라인 소매점 체인 기업이고 다른 한쪽은 십 대의 숏폼 클립형 비디오 플랫폼인 틱톡입니다. 아마존에 비해서 오래된 이미지의 월마트, 기존의 영상 미디어들에 비해서 젊은 이미지의 틱톡의 조합, 얼핏 스쳐 지나가면서 본다면 관련 없어 보이는 두 기업의 조합이죠. 그렇다면 월마트는 왜 틱톡을 원했을까요? 여기서부터 모든 얘기는 시작됩니다. 우선 틱톡이 사실상 시장의 매물로 나오게 된 이유는 트럼프 행정부의 명이 큽니다. 틱톡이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 이에 따라 십일월 중순까지 미국 기업에 매각되지 않는다면 폐쇄 조치를 취하겠다고 약속해버린 이후 틱톡을 둘러싼 엠 앤 에이 시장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의 설명을 위해 오프라인의 강자 월마트와 온라인의 강자 아마존 사이에 대놓고 이뤄지는 긴장관계를 한 단계 더합니다. 의외로 월마트의 최근 행보를 본다면 빠르게 변하는 속도감을 느끼실 수 있는데요. 둘은 아시다시피 어쩔 수 없이 같은 소비자의 지갑을 놓고 경쟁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끝까지 가야 합니다. 탑투의 체계로 가던 두 기업 간의 승자가 정해지던 기호지세의 모습처럼 이제 호랑이의 등에 탄 이상 둘은 등에서 내렸다간 잡아먹히고 말 겁니다. 그 과정에서 이천십칠 년 홀푸드마켓의 인수를 통한 오프라인의 후발주자로서의 아마존이자 온라인의 선두주자로서의 아마존, 그리고 오프라인의 지위가 강력한 선두주자이자 온라인 전환을 통해 빠르게 위기를 인식하고 속도를 올리고 있는 월마트가 존재합니다. 월마트는 이미 꽤나 뒤처진 상태로 시작했고 초기만 하더라도 밀려나는 회사가 늘 그렇듯이 리스크 관리에 실패하여 아마존의 이커머스 가능성을 평가절하했었습니다. 때문에 아마존에 비해서 많이 뒤처진 상태에서 시작할 수밖에 없었고 그들의 디엔에이는 이미 마트 이상을 벗어나기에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런 약점을 보완해줄 수 있는 파트너로서 이천십팔 년 마이크로소프트와의 협력에 나서겠다고 발표합니다. 이는 단순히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 클라우드 사용자로서 오 년 계약이란 말로 시작되었지만 실제로는 클라우드 에이아이와 각종 소프트웨어를 통한 협력까지 나서겠다는 월마트의 강한 의지였습니다. 아마존의 강점은 수많은 아마존 플랫폼 내에서의 데이터 분석에 있을 겁니다. 아마존 프라임, Fulfillment by 아마존, 아마존 고와 알렉사, 아마존 웹 서비스 등에서 나오는 수많은 데이터들을 관리하고 그 사이에서 수익 모델을 찾아내는 기업이죠. 그런 아마존에게 데이터 분석의 툴 없이 접근했던 과정은 월마트로서 미련한 것이었고, 이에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강력한 우군을 통해서 이천십팔 년부터 나서기 시작합니다. 당시 이천십팔 년 협력에 나서면서 아마존고의 무인 매장 같은 소프트웨어를 마이크로소프트를 통해 월마트에 접목시키겠다는 전략도 내세웠었죠. 그리고 최근으로 돌아와 월마트는 더욱더 과감한 협력을 확장하기 시작합니다. 우리에게 그런 디엔에이가 없다면 외부와의 협력을 위해서라도 더 빠르게, 더 급진적으로 아마존과 대결해야 하기 때문이겠죠. 이에 이천이십 년 유월 제삼자 판매샵인 마켓플레이스의 파트너로서 쇼피파이와 함께하기 시작합니다. 이전에는 셀러로 까다로운 과정을 거쳐야 했던 월마트였지만 이제는 오픈 플랫폼으로서의 경쟁이 중요해졌고 이커머스 시장에서는 에스케이유의 확장, 상품 구색의 확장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쇼피파이의 목적은 아마존 다음으로 두 번째 가는 전자상거래 서비스를 만들겠다는 것이 목표였고 월마트라는 플랫폼과의 협력은 서로가 좋은 딜이었을 겁니다. 올해 안에 쇼피파이 판매자를 월마트 플랫폼과 연동시킴과 동시에 월마트의 마켓플레이스를 이용하는 일억 이천만 명의 고객들에게 쇼피파이의 판매자들이 자신의 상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 이에 쇼피파이는 물류에 있어서 아마존 외에 선택지가 없었던 부분을 해결하고 월마트는 플랫폼 내의 물류의 확장, 상품 구색을 빠르게 확장할 수 있어졌습니다. 여기에 더해 쇼피파이의 판매자들로부터 광고 부분까지도 노려볼 수 있겠죠. 월마트 입장에서 다소 늦은 것일지라도 변화의 방향성은 제대로 가는 듯 보이는 부분입니다. 또한 월마트 입장에서 강점을 가질 수 있는 포텐셜은 오프라인의 매장에서 나옵니다. 이미 수많은 물류센터, 물류 네트워크를 확보하고 있는 월마트이죠. 하지만 그들에게 신선식품에 맞는 fulfillment 및 피킹 관리 능력은 뒤처져 있습니다. 이에 얼마 전인 팔월 식료품 당일 배송 기업인 인스타카트와의 협력을 체결합니다. 시스템 전체를 치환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단 빠른 적용이 중요한 월마트 입장에서 이는 적절한 방향이라고 보입니다. 이제는 월마트 매장에서 집에까지 한 시간 안에 배송하겠다는 야심을 담고 있죠. 그리고 이어서 물류에 대한 접근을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fulfillment를 위한 준비가 완료되었고 월마트도 이제는 이 분기부터 월마트 익스프레스를 실시함에 따라 전국에 깔린 매장을 딜리버리 인프라로 활용하여 두 시간 내로 집 앞으로 배송해주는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식료품 신선관리에 있어서의 비교 우위를 기반으로 식료품 및 기타 상품군의 당일 배송을 가능할 수 있도록 그로서리 언리미티드 서비스의 rebranding을 통해 곧 월마트 플러스 멤버십에 대한 발표의 기대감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식품에 있어서는 월마트와 아마존이 설문조사에 따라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 기사 중 이런 것이 나왔죠. 온라인 식료품 배송에서는 아마존을 눌렀다는 기사였습니다. 이는 아마 식자재 유통 쪽을 아신다면 매우 중요한 뉴스인데 매일 먹고 소비하는 것이자 실제로 우리의 장바구니 중 많은 부분을 오프라인에 아직까지 의존하고 있는 식자재 배송을 온라인화 시킬 수 있다면, 그리고 그런 소비자를 만족시켜서 구독 경제화 시킬 수 있다면 해당 플랫폼이 주거래 플랫폼으로서 활용하게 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월마트는 오프라인 스토어를 통해서 허브로 활용하고 식료품의 배송과 콜드 체인 관리에 대한 상대적인 이점을 갖게 되고, 이를 보완하기 위해 이천십칠 년 홀푸드 마켓이란 천연 유기농산물 전문 마켓을 인수한 바 있으며 어제 기준 아마존 프레시 스토어의 매장 확대를 발표합니다. 그렇다면 지금까지 월마트가 달려오고 있는 방향성을 이해했다면 틱톡을 왜 인수하려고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야 합니다. 이는 옴니채널을 위한 포석이자 엠지세대의 유입을 희망하는 월마트의 야망, 그리고 지금 시대의 플랫폼 기업의 승리 공식에 따른 방식을 희망하고 있는 것이죠. 일할 때는 마이크로소프트를 찾고 평소에는 애플 기기를 쓰고 검색할 때는 구글을 찾고 사람들과 소통할 때는 페이스북을 찾고 쇼핑할 때는 아마존을 찾듯이 각자의 방식대로 소비자의 시간을 더 많이 갖는 사람이 이긴다는 방식이죠. 틱톡은 팔월 미국 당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엠에이유가 일억 명에 달하는 거대 플랫폼입니다. 엠에이유는 월간 순수 이용자 수로서 월간 일억 명 이상의 미국인이 틱톡을 이용했다는 것이죠. 특히 틱톡은 월마트가 가지고 있는 올드함을 커버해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 대 사용자 비중 삼십이 점 오 퍼센트, 이십 대 사용자 비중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삼십 대 사용자 비중 십육 점 사 퍼센트로 이를 합친다면 엠지세대가 해당하는 비중은 칠십팔 점 사 퍼센트에 달합니다. 굉장히 젊은 세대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플랫폼이죠. 이는 애널리스트의 얘기를 통해서도 들을 수 있었는데 틱톡의 엠지세대는 이미 온라인 쇼핑에 능통한 세대이기 때문에 무디스의 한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월마트는 엠앤에이를 통해 더 많은 시선을 사로잡을 기회를 얻게 될 것이라고 말했죠. 또한 틱톡은 매우 빠르게 성장하는 플랫폼입니다. 이미 그 자체로도 매력적이라는 뜻이죠. 다운로드 수는 매우 빠르게 상승하여 이천십구 년과 이천이십 년을 거치며 성장세는 수그러들지 않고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를 수치화시킨다면 이천십팔 년 일월 이용자 수 대비 현재 기준 엠에이유는 일억 명이므로 팔백 퍼센트까지 증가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이커머스 플랫폼은 반드시 소상공인과의 광고사업 성장과 함께하게 됩니다. 월마트 마켓플레이스에 함께하는 셀러들 입장에서는 자신의 상품을 알리기 위한 창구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이 점에서 월마트는 이천십구 년 사월 애드테크 기업이었던 폴리모프 랩스를 인수한 바 있습니다. 온라인 광고 사업 강화를 위해서였죠. 따라서 이 둘의 만남은 이렇게 해석될 수 있겠죠. 이커머스 플랫폼으로서의 발전, 그에 뒤따르는 광고 시장으로서의 발전에 대한 기대, 그리고 자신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타깃 고객층인 엠지세대에 대한 유입의 기대감의 반영이 월마트와 함께하고, 이제 앱에서 광고를 판매하기 시작할 초기 단계인 틱톡의 입장에서는 타깃 데이터 부족으로 인한 광고 사업의 수익성 약화를 방어해주는 측면으로서의 기대감이 함께할 것 같습니다. 양사는 적당한 선에서 틱톡의 고유한 아이덴티티가 존중받을 수 있도록 해야 하고, 월마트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플랫폼으로서 끌어오기 위한 전략이 잘 해석돼야 할 것입니다. 어떻게 요리하느냐에 따라 잘 어울릴 수도 있는 조합이라는 것이죠. 또한 요즘의 소셜미디어를 통한 리테일 섹터의 성장 사례는 중국뿐만 아니라 이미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에서도 증명되고 있습니다. 유비에스 애널리스트에 따르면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가 주 소비자로 부상함에 따라 더욱더 젊은 세대와의 연결은 월마트의 장기적 전망에서 매우 중요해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이미 전통적인 쇼핑, 디지털 쇼핑, 소셜미디어 사이의 경계가 모호해진 세상을 살고 있고 틱톡의 가능성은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의 사례에서 볼 수 있죠. 알비씨 캐피탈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인스타그램의 구매 이용률은 이천십구 년 말 십오 퍼센트에서 이천이십 년 초 이십삼 퍼센트까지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며 소셜미디어를 통한 소매 섹터의 성장 사례에 힘을 더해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씨엔비씨의 영상과 함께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함께 보시죠.
Well, as promised, let's talk TikTok. The deal talk is heating up ahead of a potential forced shutdown of the app in the United States by the Trump administration. Julia Boorstin joins us now with the latest. Good morning, Julia.
Good morning to you. Well, while deal talks are progressing, TikTok is making contingency plans should a deal not happen and should it need to shut down its U S operations, telling us it's, quote, simultaneously developing plans to try to ensure that our U S employees continue to get paid in any outcome. Now, this comes after Walmart confirmed yesterday that it's teaming up with Microsoft to bid for TikTok as the government forces a sale by TikTok's Chinese parent ByteDance. Now, Walmart telling us, quote, we believe a potential relationship with TikTok U S in partnership with Microsoft could add this key functionality and provide Walmart for an important way for us to reach and serve omni-channel customers as well as grow our third-party marketplace and advertising business. On this news, Walmart and Microsoft shares both rose to all-time highs yesterday. You see Walmart up about three percent. R B C Capital Markets telling us that for Microsoft, quote, it makes strategic sense to include a close, trusted partner like Walmart in the bid, saying a Walmart-Microsoft TikTok combination would enable social commerce and, quote, Microsoft appears to be an appealing strategic partner for Walmart. Walmart does use Microsoft's back-end Azure as both companies battle Amazon on multiple fronts. Now, also, in addition to battling Amazon for the first time, this puts Microsoft into competition with Facebook over those social ad dollars.
오늘은 월마트가 틱톡이란 무기를 갖고 싶어 하게 된 이유, 그리고 월마트는 최근 어떤 분위기 속에서 아마존과 대응하려는 계획을 갖는가 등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올바른이었습니다.